네, 반갑습니다. 네. 혹시 물으실 거 있으세요? 예, 지난주까지는 그 일미진중 함시방 한 티끌 가운데 시방세계가 다 들어있고 낱낱의 티끌마다 또 마찬가지로 그 낱낱의 티끌 속에 또 시방세계가 또 들어있다라는 것하고, 무량원겁 즉일념, 한량없는 시간이 일념 가운데로 포섭되고 일념 즉시 무량겁이다. 한 생각이 또한 무량한 그런 겁에 끝없는 헤아릴 수 없는 그런 시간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 지난주까지 이 말씀을 드리면서 진실로 그러하다는, 또 어, 그게 사, 이게 사실이라고 하는, 뭐가 사실이냐? 한 티끌 가운데에 시방세계가 들어있다고 하는 게 사실이라고 하는, 이게 진실이라고 하는, 또 일념이, 일념이 곧 무량겁이라고 하는, 또 무량겁이 일념, 일념 가운데로 어, 섭수된다고 하는, 이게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 비유를 들여서 설명을 드렸어요. 오늘은 어, 이런 일미진중 함시방, 또 무량원겁 즉일념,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 의미를 좀 오늘 설명을 좀 드릴게요. 왜냐하면 그게 부처님께서 그러한 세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얼른 받아들여지지가 않으니까 그게 사실인가를 먼저 밝혔고, 그게 사실이라면 구체적으로 나와 이 세계에 어떤 의미가 있느냐를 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미진중 함시방, 한 티끌 가운데 시방세계가 다 들어있고 무량원겁이 한량없는 그런 시간, 시간적인 것이 한 생각 가운데로 포섭된다라고 하는 게, 이게 구체적으로 나와 이 세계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어, 과연 이게 사실일까? 근데 이게 사실이고 진실이고 정말 그렇다고 하는 것은 이미 밝혔으니까, 아, 지난주에 설명을 드리면서 현대 최첨단의 물리학에서 얘기하는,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사고 실험을 통해서 우리한테 일러줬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순전히 상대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어요. 기억나시죠? 예.
우주선 밖에서 보는 시간하고 우주선 안에 있는 시간하고 다르다. 또 산 꼭대기에 있는 시간은 빨리 흐르는데, 산이 아주 높은 산, 그 꼭대기에 있을 때는 시간이 빨리 흐르는데 평지에 있을 때는 시간이 천천히 흐른다. 달리고 있는 사람에게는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데 정지해 있는 사람에게는 시간이 빨리 흐른다 라고 하는 이런 것들은 이미 과학적으로 증명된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아, 이렇게 시간이, 시간이 상대적이라고 하는 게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래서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얘기했던 그 상대성의 원리, 이 상대성의 원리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는 죽비지요? 응? 죽비는, 이 죽비는 지금 길어요? 짧아요? 짧아요? 이렇게 되면 이 죽비는 길죠? 네. 또 이 길이에 다른 요 선의 길이에 비하면은 짧겠죠? 길다 짧다 하는 것. 길다 짧다고 하는 것은 이 자체에 의해서 길다 짧다가 정해지는 게 아니고 요 상대, 상대적인 것에 의해서 길다 짧다가 정해지는 것이다. 그, 그 얘기는 이건 긴 것도 아니고 짧은 것도 아니다. 그 얘기잖아요. 상대성이란 말이 그 말이에요. 우리는 혹은 길고 혹은 짧다. 이거 길이가 혹은 길고 혹은 짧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기에 그런 성질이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 그런 성질이 있는 게 아니고 상대적인 거에 의해서 정해지는 것이다. 주어지는 것이다. 상대, 상대성의 원리라고 하는 게 그 상대적인 거에 의해서 어, 나에게 정해져 있는, 나에게 주어져 있는 그런 성질이나 성격이나 품격이나 그런 게 아니고 밖에 것, 상대적인 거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다. 이런 말이라고. 그러면 상대적인 것에서, 상대적인 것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다. 이 말은 이것을 이것이다라고 이것을 저것이다라고 구체적으로 정할 수가, 정할 수가 없다. 잘하시네요. 이걸 구체적으로 길다 짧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처럼, 왜? 상대적인 거니까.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이것이 이렇다고 이것이 저렇다고 정할 수가 없다. 근데 이런 작은 것은 그렇다 치는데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문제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시간과 공간이 왜 다른 문제냐? 이런, 이런 물질하고, 이런 물질하고는, 이런 물질하고는 전혀 다른 문제예요. 시간과 공간은. 왜 다른 문제냐? 시간과 공간은 근본적인 것을 우리에게 던져주기 때문에 그래요. 근본적인 것하고 맞닿아 있어요. 왜? 어떤 근본적인 것하고 맞닿아 있느냐? 우리가 육십 년 전, 칠십 년 전, 팔십 년 전에 태어났다. 그리고 지금까지 팔십 년의 시간을 거쳐왔다. 그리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요 생사 문제하고 맞닿아 있어요. 시간이라고 하는 게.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요 시간이 쭉 흘러가는 그, 그 지점을 점유하는 게 공간이에요. 누가 점유해? 내가. 나와 이 세계 존재들이 그, 그 공간을 점유하고 있어. 그 시간의 만큼. 갑자기 법사님이 왜 이런 존재들하고는 다른 문제라고 그러냐? 이게 생사 문제예요. 생사 문제. 부처님과 역대 성인이나 현인들이 다 한결같이 해결하고자 했던, 해결하려고 노력했던 그 문제, 그 생사 문제하고 맞물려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무량원겁 즉일념이요. 한량없는 시간이, 한량없는 시간도 한 생각 한 찰나 가운데로 포섭되고 또 한 살, 한 찰나 한 생각이 곧 무량한 겁으로 펼쳐져. 이 얘기는 시간이 시간이라고 정해진 것이 없다 이런 말이잖아요. 시간이 절대적 시간이 있는 거라면 한 생각 가운데로 딱 접어지지가 않겠지. 왜냐하면 그거는 정해져 있는 거니까, 절대적인 거니까. 근데 일념 가운데로 포섭돼 버린단 말이에요. 방금 제가 상대적인 거 얘기했잖아요. 우주선 밖에와 우주선 안에서의 시간이 상대적으로 다르게 흐른다. 그 얘기는 절대 시간이라는 것은 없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전에 태어나가지고 쭉 일정하게 지나온 그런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 지금 그 얘기라고요. 그런데 아인슈타인이 뭘 밝혔느냐? 시간, 방금 제가 좀 전에 시간과 공간이라는 말을 했는데 아인슈타인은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다, 이걸 밝혔어요. 이걸 시공간 개념 그래요. 그러니까 시간이 상대적이라는 얘기는 곧 뭐가 상대적이라는 얘기예요? 공간이 상대적이라는 얘기예요. 공간이 상대적, 상대적이라는 얘기는 시간이 상대적이라는 얘기야.
시간과 공간이 절대 시간, 절대 공간이라는 건 없고 시간과 공간도 상대적이다. 아까 상대적이란 말은 어떤 말이라고? 이것이 이것이라고 저것이 저것이라고 확정 지을 수가 없다. 고로 시간이 시간이라고 확정 지을 수가 없어. 공간을 공간이라고 확정 지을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들은 시간이라고 하는 X축과 공간이라고 하는 Y축 가운데 어느 한 지점을 점유하고 산다고 생각해. 근데 시간도 공간도 순전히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X축, Y축이 설 수가 없어. 그런 그래프를 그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있는 이 공간은 무엇일까? 그러면 이 법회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이 시간은 지금 어떤 시간일까? 이래서, 이래서 아까 제가 이런 물질하고는 개념이 좀 다르다. 더 근본적인 문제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부처님께서 대단하시지 않아요? 부처님은 그 옛날에 지금 이렇게 현대 물리학이, 현대 과학이 이렇게 발전한 세상도 아닌데 순전히 명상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마음을 밝히는 방법, 그걸 통해 가지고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시간, 절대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시간과, 시간과 공간은 둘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미 밝혀버렸잖아요. 최첨단의 과학에서 이제 밝히고 있는 것을. 아까 이제 밝힌 건 아니지. 천구백오 년도에 밝힌 거니까. 어쨌든 이천육백 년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으니까 대단한 거 아니에요? 여러, 여러분들은 지금 어마어마한 가르침을 지금 따르고 있다는 자각이 있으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네. 별로 자각이 없어, 없고자 하는 대답 소리인데. 네. 진짜예요. 부처님은 위대한 분이에요. 부처님은 어마어마한 분이에요. 인간의 평상한 사고를 완전히 뛰어넘은 분이에요. 우리들의 상식의 틀에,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이 틀에 완전히 갇혀있는 이 틀을 훤칠하게 벗어난 분이세요. 그래서 진실을 보신 분이에요. 그 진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던 분이세요. 자, 시간이 상대적이니까 공간도 상대적이에요. 상대적이란 말은 이것이 이것이라고 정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이것이라고 정할 수가 없으면 우리들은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어느 한 지점을 점유할 수가 없어. 근데 우리들은 여전히 오늘 집에서 출발해가지고 관조사에 와가지고 지금 여기서 법회를 보고 있잖아요. 그것도 한 시간 전, 두 시간 전에 출발해가지고 와서 한 시간 전, 두 시간이라는 그 시간 관념에서 그 시간에서 출발해가지고 저기에서 일로 왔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것은 착각이라고. 그런 것은 없어요.
그런 일은 없어. 그러면은 이제 시간과 공간으로부터 좀 자유로워질 때도 됐잖아요. 이 정도 얘기했으면. 시간이 상대적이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를 확정적으로 규정 지을 수가 없어. 확정적으로 규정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역천겁이 불고고 천겁의 시간을 지나왔지만 옛 것이 아니고 극만세의, 앞으로 만세가 뻗쳤다 하더라도 그것은 현재를 떠나지 않는다. 현 극만세의 장금이다. 이런 표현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어. 이렇게 과거, 현재, 미래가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과거, 절대적으로 현재, 절대적으로 미래, 이런 시간이라는 것은 없는 것이다. 여러분 시간에 속지 마세요. 아이고 내 나이가 이렇게 몇, 몇 년 살았더니 힘들어 죽겠어. 내가 세월을 지금 몇 개를 먹었더니 지금 힘들어 죽겠어. 이런 말에 속지 마시라고. 아, 그런다 해서 안 늙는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에? 그런 시간관념, 공간관념에 매이지 말아라. 매일 것이 없어요. 그러면 이런 시간과 공간을 지어내고 있는 건 누구냐? 이렇게 절대시간, 절대공간이라고 하는 건 없는데 이렇게 시간과 공간을 지어내면서 우리가 시간과 공간이라는 틀을 뒤집어 쓰고 살고 있는 이것은 무엇 때문에 그러느냐? 내가 내 생각만으로 지금 그렇게 지어내서 살고 있는 것이다. 이것을 화엄경에서 일체유심조 그랬어요. 일체는 다 마음이 지어내는 거다. 심지어 시간과 공간이라는 것도 마음이 지어내고 있는 것이다. 이 말이 믿겨요? 믿어집니까? 아마도 잘 안 믿어질 거예요. 받아들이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이곳과 저것이 너무나 분명하거든. 여기, 저기, 이곳, 저곳, 저곳, 그곳. 어. 이게 너무나 분명히 나눠져 있는데 이런 것이 실제로 그런 것이 있는 게 아니고 순전히 내 인식에 중생의, 중생의 망상의 근원을 두고 있다라고 하는 이것이 지금 받아들여지냐 이 말이에요. 근데 이미 과학적으로 지금 증명이 됐잖아요. 부처님은 깨달음으로써 우리한테 보여주신 거고, 아인슈타인은 과학이라는 방식으로 우리한테 보여준 거고. 하나의 다, 다시 예를 들면 우리는 지금 정, 여러분은 지금 여기 이 공간이 지금 정지해 있습니까? 움직입니까? 이 공간이 지금 움직입니까? 정지해 있습니까? 정지해 있죠? 이 정지해 있는 것이 자전, 자전만 생각해도 지금 시속 천육백육십 킬로미터로 지금 돈다고 그랬죠?
아, 그랬잖아요. 시속 천육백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로 지금 자전하면서 움직이고 있다니까, 이 공간이. 자전만 하느냐? 공전은 초속 이백 킬로미터 속도로 지금 공전하고 있어요. 태양의 주위를 자전하면서 또 공전하고 있어. 우리는 지금 정지해 있는 거예요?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정지해 있는 것과 움직이는 것은 동시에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이게 움직인다 그러면 그건 정신 나가도 정신병원에 가야지. 그렇지만 움직이는 게 또 사실이죠. 여러분, 바다에 가서 바다 저 끝을 보면 뭐가 보입니까? 뭐가 보여요? 수평선이 보이죠? 지구에는 평평한 선이 있을까 없을까? 지구에는 평, 수평선이 있어요 없어요? 지구는, 지구는 둥글죠? 아, 지구는 둥글잖아요. 그러면 평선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 지가 보는 그 요 관견, 붓대롱으로 보는, 붓대롱으로 세상을 바라다 보는 그 광견에 의해서 그것만 딱 보니까 평평한 것 같아. 근데 지구 바깥에서 이렇게 보면은 닐 암스트롱이 달나라에 가가지고 지구를 찍어놓은 거 보면 지구는 둥글잖아요. 그럼 곡선이잖아요. 곡선이잖아. 수평선은 없어. 전부 곡선이에요. 곡선과 곡선은 말 잘 들어요. 곡선은 굽은 대로 곧고 직선은 평선은 평평한 대로 굽었어. 굽은 것과 수평한 평선은 같은 거예요. 이거는 수평선이라고, 이거는 직선이라고 이렇게 말할 건덕지가 없어요. 이렇게 보면 곡선이고 저렇게 보면 직선이에요. 아니 법사님, 그래도 지구는 둥그니까 곡선이죠. 네가 지금 여기서 봐봐라. 평, 평평하게 안 보이나? 여기 평선으로 보이잖아요. 수평선으로. 수평한 것이 곡선인 거예요. 곡선인 것이 수평한 거고, 움직이는 것이 안 움직이는 거고, 안 움직이는 것이 움직이는 거예요. 시간이 흐르는 것이 흐르지 않는 거고, 공간이 공간이 아닌 거예요. 이제 더 근본적으로 오면 어디로 오느냐? 태어난 것이 태어난 것이 아닌 거고, 죽는 것이 죽는 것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갓 태어난 아이가 천수를 누렸고, 갓 태어난 아이가 천수를 누렸다니까, 천수를. 백 살 먹은 노인이 이제 갓 태어난 아이보다 세월을 덜 봤어. 아시겠어요? 이 우주간에, 이 우주간에 절대 정지계는 없다. 절대 정지계는 없어. 제가 한 말이 아니고 아인슈타인이 한 말이에요. 절대 정지계, 딱 정지해 있는 선이 있어야 이 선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로 가야 이건 간다 그러고 저기는 온다 그러고, 어, 또 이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기준 정지계, 이 기준선으로 해가지고 빠르다 늦다 맞다 틀리다 옳다 그르다 선이다 악이다, 여기 정지선이 있어야 되는데, 정지계가 있어야 되는데 이 우주에는 그런 정지계는 없다. 그래서 가치적으로 봤을 때, 가치적으로 봤을 때 옳다 그르다, 선과 악, 아름다움과 추함, 이런 것을 누가 정해요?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아름다움과 추함의 기준이 있습니까? 어? 없어요? 근데 성형외과 가서 다 수술하고 그래. 막 눈썹 문신 막 엄청 해가지고 막 성이 바짝 나 있어요. 이게 막 문신 하도 해가지고. 응? 요즘 남자들도 엄청 많이 해. 우리 회장님 하셨는가? <laughs> 그렇단 말이에요. 아름다움과 추함, 옳고 그름, 이롭고 해로움, 아까 길고 짧음, 높고 낮음, 이런 것들은 완전히 순전히 중생들의 마음에 의해서 나온 거예요. 존재적으로는, 존재론적으로는 그렇게 절대 정지계는 없기 때문에, 시간이 절대 시간, 절대 공간이라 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태어난다, 죽는다, 있다, 없다라고 하는 것조차도 아주 근본적인 있다, 없다라고 하는 것조차도 있는 것이 실제로 있는 것이 아니고 없는 것이 실제로 없는 것도 아니에요. 실제로 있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는 어떤 말이냐? 반야심경에 색즉시 공이다, 이 말과 같은 말이에요. 물질이, 물질이 허공과 같아. 여러분, 우리는 허공을 볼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지금 요, 이게, 여기가 공간이다라고 하는 허공을 보는 거는 이런 물질, 물질에 쌓여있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공간이다 이렇게 보는 거지, 완전히 이런 상대적인 것이 완전히 없는 상태에서는 허공을 볼 수가 없잖아요. 색이 곧 공이요. 물질, 물질이라고 하는 여기 있는 것이 곧 있지 않은 거예요. 비어 있는 거예요. 또 이렇게 비어 있는 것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비어 있는 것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법정 스님께서 책 제목으로 텅 빈 충만 이렇게 쓴 거예요. 알아들어요? 음.
일미진중함시방, 한 티끌 가운데 시방세계가 다 깨잡아 들어있어. 그건 왜 이게 가능하느냐? 티끌과 티끌과 티끌은 작고 시방세계는 엄청 크다라고 하는 이런 절대관념에 쌓였으면 절대 이게 개합할 수가 없는데, 티끌도 시방세계도 실체라고 할 만한 것이 없어. 순전히 상대적인 거여가지고 이것이 작은 것이 작은 것이라고 큰 것이 큰 것이라고 할 만한 것이 없다는 것을 부처님께서는 아셨어. 그래서 한 티끌 가운데 시방세계가 껴잡아 들어와. 오래됐다고 하는 것하고 이제 바로라고 하는 것하고 이것이 순전히 중생들의 망상에 의해서 중생들의 마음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일 뿐인 것이지 그런 시간, 절대 시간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부처님께서는 아셨어. 그래서 일념즉시 무량겁이요 무량겁이 곧 일념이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간과 공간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 내 나라고 하는 이 존재의 틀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 자유자재한 그런 삶을 누리는 불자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늘 평안하고 안전하게 축원드립니다.